계속해서 좀 재방송하는 그런 부분이 <laughs> 없지 않아 있는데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전 device 군에 비해서 어, 동일한 전력의 두 배의 대역폭을 어, 갖는다라고 하는 어, 그러한 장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최저 jitter의 엘씨피엘엘 기술이 또 이십팔 기가비피에스의 가장 높은 데이터 속도에서도 저전력을 어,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십일 기가비피에스에서는 약 그 트랜시버 채널당 백육십팔 밀리와트 정도, 그래서 이십팔 기가비피에스에서는 이백, 이백 밀리와트 정도, 기가비피에스 단위당 보면, 어, 칠 밀리와트 정도 수준의 비트당 최저 전력으로 저희들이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쟁사 대비. 음, 그래서 동일한 파워, power budget 안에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그런 대역폭을 만족시키는 그러한 결과를 저희들이 이러한 도표를 통해서, 어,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메모리 인터페이스에 관련된 그런 장표인데요. 음, 제가 디디알 쓰리 같은 경우에는 칠 바이 칠십이 비트를, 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같은 기능을, 이 같은 퍼포먼스가 가능한 것은, 어, 읽기 쓰기 path의 그런 그 모든 중요한 그 회로가 더 높은 주파수에서 타이밍 보장을 위해서 그 hard 아이피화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제가 특별히 이번에 UniPhi라고 하는 그런 아이오 블락 안에, 어, hard적으로 피포를 제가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기존 파이피 latency의 절반을 가능케 하고 또 이로 인해서 duty cycle을 보정한다거나 어떤 좀 더 나아간 calibration 알고리즘 같은 것들을 여기에 접목시키거나 해서 deskew delay 보상 기술, 이러한 것들이 높은 데이터 속도에 또한 높은 시스템 안정성을 위해서, 어, 이러한 고속의 switching을 저희들이, 어, 안정성 있게, 어, 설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UniPhi라고 하는 그 여러 인터페이스를 넘나드는 디엘엘, 피엘엘의 어떤 공유를 가능하게 하고 또 실제 그 UniPhi를 사용하시게 될 때 유저가 쉽게 디버깅하거나 또 손쉽게 그 그런 솔루션을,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본 드라이버들, 또 reference design들, 그리고, 어, 도구 또는 이제 그 밖에 user guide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하나의 통합 패키지로, 어, 제공을 해드려서 유저가 쉽게, 어, 보시고 이해하고 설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본 장표에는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 메모리의 종류와 거기에 해당하는 퍼포먼스가, 어, 나와 있는데요. 음, 뿐만 아니라 ubiquitous 아이오를 들도 지원하고요. 일 점 육 기가 비피에스의 엘브이디에스도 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큰 혁신 중에 한 가지가 hard copy를 이번에 그 아이피화해서 어, 일부 그 embedded hard copy block이라고 하는 그 에프피지에이 안에 그 hard copy 일부를 그 심어놓는 그런 기술인데요. 이 기술을 통해서 음, 게이트로 따지면은 어, 천사백만 게이트, 로직으로는 칠백칠십만 logic 엘이를 이제 그 에이직으로 대체할 수가 있겠고요. 어, 이로 인해서 기존에 그 소프트적으로 구현했던 것들, 로직으로 구현하거나 뭐 했던 것들을 이제 hard 아이피화함으로 인해서 파워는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그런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그런 hard 아이피 사용과의 차이는 전체 칩 어, 설계와 관련된 어떤, 어떤 그 마스크 그리고 개발 등의 추가에 대해서 어떤 페널티 없이 어, 기본 제품의 기본 Stratix 파이브 device의 다양성을 활용하시면서 유저가 원하는 사용자 정의의 기능을 hard copy화할 수 있다는 것이 어, 큰 장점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PCI Express Gen 일, 이, 삼, 사십 기가, 백 기가 이더넷, PCS MAC 정도가 지금 이제 초도 실리콘에는 어, embedded hard copy block으로 내장 어, 될 거고요. 향후에는 이제 보다 많은 어플리케이션들, user specific한 디자인들을 hard copy화 할 것으로 어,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장점들은 많겠지만 어, 뭐 퍼포먼스가 두 배가 늘어나고 뭐 개발 시간이 단축되고 하는 것들이 여기 설명되어져 있는데 어, 어, 그 밖에도 그, 그 개발 시간이라든가 저전력이라든가 이러한 측면에서 어, 에프피지에이 대비 많은 어, 그런 장점들이 어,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Stratix 파이브의 또한 그 큰 어, 혁신 중에 한 가지가 부분적으로 reconfiguration 할 수 있다고 하는 어, partial reconfiguration을 가능케 한다고 하는 것이 이제 업계 최초로 이것도 어, 이제 나오게 되는 기술인데요. 음, 그 현재 그 사용하고 있는 그 에프피지에이에서 특정한 섹션이 어, 로직이 실행되고 있고 working되고 있는 동안에 또 다른 부분을 어, 수정이 필요해서 수정하고 그런 부분을 특정한 부분을 reconfiguration 할 수 있는 그런 유연성을 제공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기 슬라이드에 보면은 에이원, 씨원이라고 하는 블락이 각각 에이투, 씨투로 이제 로직이 변환이 될 때 그 밖의 로직은 어, 계속 working을 하고 있고요. 에이투, 씨투만 변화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어, 그러한 어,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을 통해서 그 reconfiguration 하게 될 때 특정한 block만 reconfiguration 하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메모리만 사용을 하게 될 것이고 어, configuration 메모리를 그 밖의 로직은 어, 움직이지가 않기 때문에 그 별도의 configuration을 위한 별도의 시간이라든가 별도의 메모리를 어, 사용하지 않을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비용이라든가 파워적인 그러한 어, 장점들을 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와 같은 것들이 어, Quartus 투라고 하는 어, 소프트웨어에서 모든 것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partial reconfiguration이 필요한 그런 사용자, 시스템 개발자에게 유용, 유용, 유용하게 그런 제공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configuration을 하는 이런 방법 중에 한 가지인데요. 뭐 다양한 configuration 방법을 Altera가 다 지원을 하지만 이번에 처음 선보이는 것은 PCI Express를 통해서 configuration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scheme을 처음 이제 이야기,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에프피지에이가 이제 high density로 가면서 그것을 downloading하고 프로그램 하는데 어, 소요되는 그런 configuration 메모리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또 거기에 따른 이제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게 되는데 이 PCI Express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같은 시간이나 초기화의 그 메모리의 사용 같은 것들이 굉장히 절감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 많은 비용 절감을 또 갖고 오게 되고 여기 보면은 로직에 상관없이 백 millisec under로 그 PCI 링크를 이용하면 어, configuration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어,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그 저도 이제 사 용을 해보거나 직접 테스트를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 구체적으로 음, 시간을 측정을 해보지 못했지만 현재 우리가 저에게 release된 note에는 백 millisec under로 어, bring up time을 어, 약속한다라고 이렇게 말씀, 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같은 기능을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 어, 시간적인 면이나 비용적인 면에서 많은 어, 절감이 있을 것으로 그렇게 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제 그동안 이제 high speed를 다루면서 그 이제 아이오단, transceiver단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그 이십팔 나노라고 하는 Stacks 파이브의 내부 코어, fabric에 대한 어, 그런 특화된 것들을 좀 이제 설명을 어, 드리겠습니다. 에프피지에이의 어떤 전체적인 그런 변화 양상은 높은 대역폭과 높은 시스템 성능, 뭐 낮은 전력을 과제를 기본적으로 숙제를 갖고 이렇게 그걸 해결하고자 하는 어, 측면에서 설계가 되었는데 코어 또한 그러한 측면에서도 어, 예외가 어, 아니겠고요. 그 특별히 높은 그 활용도의 그 혼잡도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routing resource가 풍부해야 되는데 그러한 routing resource가 어, 굉장히 많이 어, 설계되어져 있고 풍부하게 어, 사용할 수가 있어서 이로 인해서 더 높은 성능을 어, 달성하고 적은 컴파일 시간에 높은 성능을 얻게 되는 이와 같은 결과를 얻게 되는데 경쟁사 대비 또 말씀을 드리게 되면 약 오 점 오 배 정도, 다섯 배 넘는 이와 같은 어, routing resource를 어, 갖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clock 그 그리고 이제 그 routing resource의 중요한 부분인 그 clock routing resource도 많이 개선이 되어졌고 그 성능 면에서도 개선이 되어졌는데요. 어, clock과 관련된 피엘엘, 피엘엘의 어, 개수 또한 많이 늘어나게 됐고 피엘엘의 그 resolution도 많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Stratix 파이브는 fractional 피엘엘이라고 해서 어, 좀 더 그 resolution을 높이는, 그 정확도를 좀 더 높여서 분주하고 채배할 수 있는 이와 같은 것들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고정밀 clock에 이 같은 피엘엘을 합성하는데 어, 이 에프피엘엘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그 최대 삼십이 개까지 되는 수준의 어, fractional 피엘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기존에 그냥 범용으로 쓰고 있던 피엘엘의 모든 기능을 유지하면서 음, integer보다 더 정확한 그런 스텝으로 세팅할 수 있는 그런 아키텍처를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고정밀 clock 그 생성 기능을 통해서 정수 배수에 필요한 clock의 어떤 오에스씨의 필요가 줄어들면서 적은 수에 또한 reference clock source도 또 줄에, 줄어들게 되면서 어떤 전력과 보드 공간의 그런 그 줄이는 이와 같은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내부 clock 네트워크는 약 팔백 메가까지 저희들이 성능을 지원하고 있고, 어, 향상된 clock을 통해서 시스템 글-, 전체 시스템 디자인의 유연성에 같은 많은 clock과 좋은, 좋은 clock의 성능으로 같은 것들을 어, 지원 가능할 것으로 저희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Variable precision에 대한 디에스피 이야기인데요. 그 variable, 그 디에스, variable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multiplier가 저희가 구 바이 구서부터 오십사 바이 오십사까지 지원을 하게 되는데, 다양하게 이렇게 그 유저가 원하는 스펙에 맞게 조정을 해가지고 세팅을 해서 해당하는, 어, 그러한 구조로 multiplier를 세팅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비디오 어플리케이션의 비율은 보통 구 바이 구에서 최대 십팔 바이 십팔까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wireless, 또 medical, 그리고 military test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서, 어, 갈수록 이제 해상도가 높고 정밀도가 높은 그런 구조의, 어, 필터라든가 여러 가지 아이피라든가 이러한 그 정밀도가 높은 부동소수점의 그러한 것들을 연산하실 때 이제 보다 복잡하고 가변적인 그런 precision의 그 디에스피를 쓰시고자 하시는데, 이와 같은 기능들을 어, variable하게 세팅함으로 인해서 제가 그런 디에스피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립니다. 어, variable한 precision의 그러한 그 모드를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인데요. 어, 구 바이 구서부터 오십사 바이 오십사까지 그 안에는 십팔 바이 십팔 또는 십팔 바이 삼십육 이렇게 이십팔, 이십칠, 십팔 바이 이십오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이렇게 다 제공, 어, 다양한 그런 연산들을 다 제공을 하게 되는데, 이와 같은 것들이 전에 없던 그런 이제 디에스피 block의 어, 특징이라고 보면 여기 나와 있는 네 가지 십팔, 이십 비트 pre-adder가 어, 내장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항목에는 internal coefficient를 내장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육십사 비트 accumulator가 또 추가적으로 들어있다고 하는 거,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육십사 비트 cascade bus를 제공을 함으로 인해서 보다 정확하고 어, 빠르고 다양한 그런 연산들을 이 디에스피를 가지고 어, 할 수가 있게, 있게 되겠습니다. 이 장표는 그동안에 설명드렸던 것을 어, 이제 한눈에 간단하게 이제 summarize 하는 그러한 장표인데요. 어, 티에스엠씨의 고성능 프로세서를 제가 어, 선택하게 됨으로 인해서 기본적으로 어, 다양하고 그 고용량의 그런 기능들, 또한 로직들을 어, 사용할 수가 있고 또 빠른 아이오를 저희들이 사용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메모리 성능은 약 팔백 메가헤르츠까지 디디알쓰리를 지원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기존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향상을 좀 보게 되고요. 음, 그리고 많은 레지스터를 갖게 되는 core fabric, 그리고 routing, 그리고 embedded memory가 어, 코어에서 더 높은 어, throughput, 그리고 보다 효율적인 처리를 지원한다라고 하는 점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디에스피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어, variable, 어, 가변적인 precision 디에스피 block을 어, 제공을 하는데 많게는 삼천백팔십 개까지 어, 지원을, 하, 지원을 하게 돼서 최대 천팔백사십 기가맥을 어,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Stratix 파이브의 핵심 요소인 그 hard copy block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낮은 전력으로 더 많고 더 다양한 통합 기능을 제공을 해서 어, 기존보다 두 배 정도 되는 그런 퍼포먼스를 어, 얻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hard copy Stratix 파이브 코어의 그런 향상된 기능과 또한 아이오의 그런 지원 등이 이전 세대의 device에 비해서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결론적으로는 더 시스템적으로는 어, 성능이 좋아질 것으로 저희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device가 커지고 기능이 다양해지면서 거기에 따라 이제, 이제 파워도 그만큼 올라갈 수밖에 없지만 제한된 파워 버짓 안에 어, 설계를 해야 되는 것이 늘 음, 풀어야 될 숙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어, static power 또는 dynamic power를 그 줄일 수 있는 이와 같은 것들을 제공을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십팔 나노, 이십팔 나노 공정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어, static이나 dynamic이나 둘 다 낮아지게 되었고요. 또 이런 파워를 그 programmable 조정 가능한 옵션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어, static power를 또 줄일 수가 있고요.
어, 이건 이제 routing에 관련된 것인데 Quartus 상에서 같은 그 Power Optimizer라고 하는 tool을 통해서 음, 복잡도가 많고 디자인이 많고 고성능의 device에는 좀 파워를 좀 많이 인가하게 되고, 그렇지 않고 좀 loose하게 돌아가는 logic에는 좀 파워를 적게 들어가게 하는 이와 같은 솔루션을 어, 제공하는 이와 같은 그 programmable 가능한 power technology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 점 오, 영 점 팔오 voltage core를 선택을 했고, 또 설명드린 embedded hard copy block을 사용하게 된다면 이건 이제 user가 선택적인 것이, 것이지만 선택을 하게 될 경우 이에이치비를 사용할 경우에는 static이나 dynamic이나 다 다운하게 되고, 뭐 이러한 것들을 쭉 이제 전반적으로 해서 어, 파워 절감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저, 전체적으로는 기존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low power를, low power의 효과를 갖고 오게 된다라고 어, 볼 수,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의 어떤 통합 솔루션이 되겠는데요. 어, 이런 제품의 전략만큼 또 이렇게 그것을 그 하드웨어적인 device를 제대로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십 분 활용할 수 있고 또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통합 환경의 tool을 제공을 어, 하게 되는데요. 어, 생산성 중심의 개발 도구들, 그리고 이제 아이피의 개발, 또, 또 이제 그 개발 키트들, 이와 같은 것들을 어, 알테라에서는 계속적으로 여러분, 어, 성공적인 디자인을 위해서 어, 제공을 해 나갈 것이고요. 어, 그래서 이런 에프피지에이가 이렇게 설계가 복잡해짐으로 인해서 그 증가 복잡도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시스템 디자이너들이 그 에프피지에이를 업체에서 더 많은 그런 reference design과 또 이제 호환성과 이런 것들을 계속 물어보게 돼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저희들이 어플리케이션들, 그리고 reference design들, 또는 이제 어, 테스트 아이피들, 뭐 이런 것들을 어, 저희들도 계속해서 드리고자 어, 노력을 할 것입니다. 어, 그래서 필수적인 tool뿐만 아니라 reference design들, 이런 것들이 이십팔 나노 공정 실리콘에 맞는 어, 그런 같은 것들을 지원을 해 나갈 거고요. 어, 그래서 전반적인 음, 이런 에프피지에이 시장에 예, 지속적으로 그 산업 규격에 맞는 그런 알테라의 아이피 개발과 또 솔-, 솔루션 측면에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어, 드리기 위해서 어, 아트너, 아이피들을 개발을 해 나갈 것이며, 여기와 그 파트너십을 맺고 계속 그런 어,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진행해 나갈 어, 것입니다. 저희가 그동안에 이제 그 향상된 대역폭과 또 integration, 그리고 고정 전력, 비용 예산에 어떤 정해져 있는 그런 필요, 정해지는 상황에 대해서 어, 어떻게 되면 파워를 줄일 것인가에 대한 필요성들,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했는데요. 음, 알테라의 전, Altera가 지향하는 바이고 Stratix 파이브에서 또한 이러한 과제들을 어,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어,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에프피지에이 대역, 또 하나의, 또 하나의 에프피지에이의 <clears throat> 보시는 부, 보야, 봐야 될 부분이 그 대역폭과 통합을 높이면서 또 이제 차별화된 그런 경쟁 솔루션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또 숙제인데 그 삼십 퍼센트 정도의 총 전력 절감, 그러니까 이전 대비를 말하는 거죠. 가 되면서 어 이제 고속의 그런 그 스피드를 어 만족시키게 될 때 결론적으로는 어 동일한 device에서 두 grade 정도 되는 점프가 된 그러한 성능의 device를 어 사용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전통적인 에프피지에이를 디자인하지만 또는 ASIC 및 그 일반 상용 에이에스피와 그 대체를 해도 어, 저희들이 그 문제 없이 대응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컨대 그 Stratix 파이브 에프피지에이는 십이 점 오 기가비피에스 및 이십팔 기가비피에스의 어, transceiver와 높은 대역폭을 어, 제공을 하고 또 새로운 내장형 hard copy 블럭 그리고 단일 칩에서 가장 높은 어, 통합을 가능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업계 최초에서 삼십 퍼센트의 낮은 전력을 어, 제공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전 세대와 마찬가지로 최고의 유연성이 어, 코터스 투라고 하는 어, productivity가 높은 그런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함으로 인해서 손쉽게 어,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고 partial reconfiguration이라든가 또한 dynamic reconfiguration 같은 어, 이와 같은 어, 특정한 옵션도 코터스라고 하는 환경에서 어, 쉽게 user friendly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Stratix 파이브 에프피지에이는 어, 계속해서 어, hard copy 파이브 에이직을 준비하며 아이피 코어, reference design, 디자인 소프트웨어 포트폴리오 또는 그 밖의 resource뿐만 아니라 어, 어떤 비용적인 측면에서, 전력적인 측면에서 어, 정해져 있는 예산을 해결하면서 높은 대역폭을 높은 대역폭에 대해 증가하는 그런 수요들을 어, 충족해 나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에 대한 어, device 지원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지원 그리고 어, 기술적인 지원도 해 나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